됐어요. 뭐 사람 만다고 뭐 다 깨는 것도 아니고. 35층이 마지막 층이지? 아, 그래. 님들아, 초반에 그냥 건너뛰는 거 어떤? 까고 말해서 초반에 그냥 건너뛰자. 먹을 것도 없죠? 아, 저 꼴, 저기 13, 60 뜨는 거 저거 다 채워야 된다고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오, 바나나 있네요, 바나나. 바나나가 겁나게 크네. 일단 다 달성함. 가죠. 바이오 스캐너. 장난감? 당근, 쿠키. 쿠키 비싼 거 나왔다. 다 채워버림. <clears throat> 그냥 speedrun 마냥 초말러시 해버릴까? 냉장고. 뭐야 이거? 저 와플이 변신도 하네요. 그럼 지금 해야 될 건 뭐예요, 니마? 아, 네, 안녕하세요. 지금 해야 될 게 뭐야? 나중 가면 좀 쉽게 할 수 있게 지금 미리 뭘 해야 될 것 같은데. 계란 바구니. 아, 그러네. 빠따가 없어가지고 저 못 잡아, 내가 지금. 파밍 최대한 많이. 방망이가 안 나오네. 이거 방망이 양도 가능해요?
뭐지? 젤리 빈. 그게 뭐예요? 그 냉장고에서 나왔는데? 23. <clears throat> 깔끔하네. 오호. 크리스마스라고 또 이렇게 나온 거야? 확률형으로 저희 공격한다고요? 어? 랍스타. 뭔가 피규어 나올 것 같은 그런 공간인데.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? 엘리베이터에. 오케이. 뭔가 mimic 나온 것 같은데? 아, mimic인가? 잠깐만. Puppet 비슷한 애가 나왔는데요? 님들아? 저거 위험하네요? 저거? 아이고. 고양이? 어느 고양이? 아니, 뭐 어디로 가야 돼? 얘 안 보면 즉사야? 그냥 로블판 약간 리썰 컴퍼니 느낌으로 만들었나? 그런 느낌. 아, 옆에서 열라고요? 알았어요. 이게 뭐야? 새끼 돼지구이 나왔는디? 길 안내 좀. 앞에 안 보인다? 앞에 뭐야? 저 고양이 아니야? 아, 두더지네? 고양이 소리 들리는데? 와, 겁나 크다.
다음 목표가 3000대 레벨 8. 와, 앞으로 20층, 25층 더 내려가야 된다는 게 진짜. 아, 27층. 어? 개꿀. 아니, 뭐야 이건 또. 이거 패링 못하나요? 치즈? <clears throat> 아이씨. 아, 써볼게요. 바로 근처로 이동됐는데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여기 안에 있네요. 오케이. 오케이. 어? 악마의 열매 비슷한 게 나왔는데? 고양이라고? 어디? 고양이가 있네요. 저 날씨아이에 나온 그 고양이 아니야? 저 불빛 비추면 된다며. 이렇게? 변신한다고? 잠깐만요. 이렇게 불빛을 비추라고. 아니, 불빛을 비추라고요, 니마. 오케이. <coughs> 아, mimic도 있네요. 이거 그냥 너무 위험한데 그냥 갈까요? 내 생각엔 이걸 완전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여야지 게임 끝날 것 같아. 손전등 하나 무조건. 어? 얘 뭐 잭팟인가요? 지금? 얘 무료. 착즙기? 그거 뭐 돈 드는 거잖아. 필요 없어. 여기는 그냥 넘어가는 구간인가요? 비상구도 있는데? 대피하기. 비상구는 뭐야?
비상구로 나가면 왠지 게임 밖으로 나가질 것 같아. 가자. 킹크랩 하나를 들고 오셨네. 저 얼마짜리요? 1100원짜리. 오자마자 하나 먹었다. 꿀단지? 할머니 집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여기도 뭐 이벤트 서버 같은데? 여기서 최대한 땡기죠. 쿠키, 옥수수, 롤리팝. 그냥 여기 안전한 맵이죠. 딱 봐도. 여기 뭐 하는데요? 딱 봐도 안전한 맵이지. 깜짝아, 씨. 새로운 개체 발견. 여기 못 넘어오는 것 같은데? 딱 봐도. 이게 보고 있으면 그냥 문제 없잖아. 미미해서 괜찮아? 두 마리요, 두 마리. 깔끔하게 갑시다. 아니, 제트레이건 큰 거 나왔을 때 제트레이건으로 일단 조금 해놓을까? 작업을? 거의 약간 개꿀구역. 치즈. 치즈가 나온다는 건 여기가 쥐굴 같은 데인가? 와, 티끌이 많네요. 뭔 놈의 치즈가 이렇게 많아. 쥐가 많아. 그 쥐는 뭐 약점 같은 거 없어?
<clears throat> 치즈들만 쫓아온다고? 10층만 어떻게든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? 홍수물. 여긴 뭔가 악어가 나올 것 같은 맵인데요? 물 나온다고? 당연히 물이 나오겠죠. 젤리빈. 아, 물이 좀 서서히 찬다고? 저 악어 있다, 악어. 이 악어 한 마리 좀 어그로 좀 끌으시면 될 듯? 어, 물 찬다. 어? 괴물한테 찍혔는데요? 아이고, 어떻게 할까? 한번 부활하면 끝이지. 아, 저 걸어야 돼? 뛰면은 걸린다 이 말이지. 찐득이 뒤에 있어요 지금. 뒤에 찐득이 있어. 저기 이 사람 등 좀 한번 때려줘요 니마. 오케이. 그리고 여기서 뽕 뽑고 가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. 가격 싸잖아. 어차피 사야 될 거. 두 개만 살게요. 내가 쓸 거. 착즙기 하나 먹어주고 가자. 여기서 지금 할당량을 그 32,000까지는 채우자. 그래도 32,000까지. 저 고양이 소리 들린다. 아이고, 나왔네요. 괴물 나왔습니다. 괴물.
뛰지마, 뛰지마. 저 닭 때문에 그런가? 크기? 뭘 말하시는 거예요 지금? 얘 잡겠다고? 일단 집 안에 있습니다 저는. 어? 산타 있다, 산타. 같이 한번 노려봐? 오케이. 아니 씨. 아. 오케이. 이미 빠따 먹었어요. 내가 가져온 붕대는 내가 쓰고. 오케이, 안정권. 저 큰 놈은 숲이나 약간 늪지대 같은 곳에 나오잖아. 그런데 이제 여기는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? 뭐 나와봤자 고양이? 아니면 산타. 아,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왕건이 터뜨려주면 그 뭐냐, 문제 없겠네? 깨는데. 아, 죽었어? 아니. 산타는 아직 건들지 마세요. 지금 마지막에 그냥 가차로 몇 마리 넣어보자 그냥. 지금 적되면 좀 곤란하다. 어차피 이제 곧 가야 되는데. 오케이. 잘 주네요. 마지막 어차피 30초 스타트인데 산타 가차 나오면 채워서 가자. 아, 뭐야, 아이, 실패야? 오케이, 가자. 장무장 닉. 아, 그런데 저 지금, 아, 잠깐만, 닉네임 좀 알려드릴게요. 제 닉네임 지금 이건데 여기다 그냥 친추 걸어주세요. 데드 프로듀서고요. 지금 이미 판을 돌리고 있으니까 이 게임 또 할 것 같진 않거든요.
다음 공포게임 뭐 참여하시고 싶으시면 지금 여기 친추만 좀 걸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주변에 산타? 고양이한테 약간 물고기 같은 거 주면은 아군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. 나 지금 생존 여부도 모르겠는데 지금 나 살 수 있으려나? 오케이. 4만까지 채웠다. 꼬퍼님 이제 엔딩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. 29층이에요 벌써. 우리가 너무 빡세게 무한일 수도 있다고? 그럴리가. 아래층에 뭐 많아? 뭐가 좀 있긴 하네. 이거 가지고 못 올라가네? 한 마리야 끝이지. 밑에서 튀어나온다. 밑에서. 님들 그냥 와요. 얘들 순간이동하네. 온다 온다 온다. 끝. 하, 겁나 많이 모았네 진짜. 이제 큰 거밖에 안 보이는데? 37. 5층만 더 가면 돼. 5층만.
그런데 여기서 좀 많이 모아가야 되겠는데 지금? 여기 점점 할당량 지금 후달리기 시작했어. 고양이 있음. 굳이 싶은데. 제가 챙길게요. <clears throat> 지금 딱 30층이지? 그래도 또 잘 모이긴 하네. 다음까지도 어떻게 버틸 듯? 어차피 4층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번에 통과한다 쳐도 깔끔하네요. 슬슬 들어와야 됩니다. 안전빵 해야지. 또 여기 있다 무슨 봉변 당할라. <coughs> 오케이, 세이프. 가자. 31층. 여기서 3000 모아야 됩니다. 후달립니다. 지금 최소 3000 모아야 돼. 계란 이거 한번 키워 이거? 계란? 이거 한번 키울까? 계란? 300짜리인데 이거? 레이저건 없다고? 더 썼어? 빵 400짜리 있다. 와, 이제 급하네. 고양이. 쥐가 왜 나오나 했네. 어이, 쥐 뭐야. 고양이 저기 물차 있는 데 있는데요, 지금? 이거 물차한 맵인가 본데?
물 찬다, 물 찬다, 가자. 갈 준비해야 됩니다. 이거 물 차도 아래쪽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? 하... 근데 그거 막 쓰면 안 될 텐데. 이제. 돈. 그 돈을 얻는다는 그런 게, 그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여기에 합할 수 있어. 나 지금 500원 있거든 지금. 캔디는 47개. 아니 뭐 쓰지도 않는데 이거 버리고 가 일단. Mimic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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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습니다 뒤에. 내 뒤에 mimic. 오케이. 92. 바나나 큰 거 하나. 오, 랍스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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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00원짜리. 이거 어그로 좀 끌어봐요 그거. 그거 계속 계속 빛으로 마취시켜 마취시켜 계속. 안돼. 가자 가자 가자. 오케이. 랍스터 800원짜리. 님 제가 살릴까요?
부활주사 어딨냐? 부활주사 안 보이는데? 하나 사셨어? 아, 이거 채워야 되는데 개망했네. 이거 우리 어차피 끝난 거 아님. 결선. 와, 미쳤네.